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짠! La Roche-Posay B 플러스입니다. 100ml고요. 사용하고 6개월간 사용 가능하고요. 전에는 이 플러스가 아닌 일반 사용했었거든요. 요게 나왔네요. 사용법은 건조할 때 얼굴이나 몸에 바르면 되고요. 너무 깔끔해. 이렇게고요. 패키지 포함해서 112.2g이고요. 짠! 오, 바로 열리네. 요 정도 푸니까 111.6g 남았습니다. 0.6g 정도 사용했는데 제형이 좀 묽은 편입니다. 약간 선크림 같은 느낌도 나고 향이 약간 물감 같다 그래야 되나? 근데 되게 찰싹 붙어요. 마찰력이 있어. 부드럽다기보다는 밀착된 느낌? 플러스는 손상, 피부 장벽 강화 효과를 45%에서 63%까지 끌어올렸고요. 피부 영양 공급을 해주고요. 미네랄 공급, 보습을 해주고요. 인공향은 추가를 안 했고요. 그러면은 예쁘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